여윤경의 One Month Day 14 피니시 만들기.
자, 공을 준비해 주시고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동작까지 만들어 주세요. 자, 여기까지는 이제 쉽게 하실 수 있겠죠? 이 상태에서 체중을 왼쪽으로 다 보내줌과 동시에 내 배와 상체가 목표 쪽을 바라볼 수 있게 돌아주세요. 오른쪽 다리도 완전히 다 떼주는 모양이 돼야 합니다. 이 상태에서 손이 내 왼쪽 어깨와 귀 사이로 갈 수 있게 넘겨주세요. 이때 오른쪽 팔꿈치와 왼쪽 팔꿈치는 피면서 넘기는 게 아니고 살짝 굽혀주면서 넘겨주시면 됩니다.
피니시에 집중해서 화면을 봐주세요.
이때 이 샤프트는 내 등에 살짝 닿을 수 있게 팔의 힘을 좀 빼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중요한 동작이 하나 더 있는데요. 어드레스 때 만들었던 이 척추의 각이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피니쉬가 돼야 한다는 점 잊으시면 안 돼요. 백스윙 때 내 손의 위치가 내 어깨와 귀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골프는 좌우 대칭 운동이기 때문에 피니쉬를 했을 때도 똑같이 어깨와 귀 사이에 손이 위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공을 이렇게 똑바로 보는 모양이 아니고요. 약간 사선으로 본다는 느낌으로 피니쉬를 잡아주시면 여러분도 예쁘게 피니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주의점을 생각하면서 화면을 봐주세요. 체중을 왼쪽으로 완전히 이동시키면서 상체를 목표 방향으로 회전시키고 손의 위치를 체크하면서 피니시 자세를 완성시킵니다.
피니시 자세는 척추의 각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의 위치는 백스윙과 피니시 자세에서 좌우 대칭이 되도록 하고 공을 바라보는 시선도 머리의 각도를 유지한 상태로 사선으로 바라봐 주세요.
자, 이제 제가 피니시 동작에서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을 알려드릴게요. 피니시를 만들었을 때 이 왼쪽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 이 삼각형이 너무 이렇게 찌그러져 있거나 과하게 펴져 있는 동작은 좋지 않아요. 자연스럽게 굽혀져 있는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척추의 각이 이렇게 너무 세워져 있지 않게 어드레스 했던 그 각 그대로 이렇게 돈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손의 위치가 너무 어깨 쪽으로 가 있거나 머리 쪽으로 가 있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요, 왼쪽 발의 모양이 엄지발가락이 딱 눌러주면서 이렇게 잘 잡혀 있어야 하는데 이렇게 떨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체중이 바깥쪽으로 가서 올바른 밸런스를 유지하기 힘들기 때문에 왼쪽 엄지발가락을 꼭 눌러주면서 피니쉬를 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리고 한 가지 제가 알려드릴 팁이 있는데요. 피니쉬 동작을 했을 때 이렇게 옆으로 서 있는 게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팔로우가 끝나고 나서 약간 이렇게 세워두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한 번에 피니쉬를 넘기려고 하는 동작에서 빨리 일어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에 척추각을 유지하면서 피니쉬 하는 게 힘드신 분들은 팔로우 동작, 이 연습을 조금 더 하신 후에 피니쉬를 잡는 연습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다면 피니쉬를 하는 자세가 그렇게 쉬운 동작은 아니에요. 왼쪽 발을 어드레스 때부터 살짝 이렇게 오픈을 시켜주면 피니쉬할 때 조금 더 몸이 잘 열려서 조금 더 편하게 피니쉬를 잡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자, 그러면 피니쉬 동작까지 다 배워봤으니까요. 제가 한번 스윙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저처럼 한 번에 백스윙을 해서 피니시까지 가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연습, 단계별로 끊어서 하는 연습인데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끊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좀 더 정확하고 예쁘게 피니쉬를 잡을 수 있으니까요. 나에게 맞는 연습 방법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오늘의 숙제!
자, 오늘도 숙제가 있습니다. 왼쪽에다 거울을 두고요. 연습 스윙을 하는 건데요. 이렇게 저처럼 피니쉬를 잡은 상태에서 3초 동안 유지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지금부터 100번을 반복해서 연습을 해주면 되는데요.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자, 오늘의 레슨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오늘의 레슨을 복습해볼까요? 놓친 내용이 있다면 휴대폰으로 촬영해서 연습하면 좋습니다. 오늘은 스윙의 마지막 단계, 피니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팔로우 스루 후 모든 체중을 왼쪽으로 이동시키면서 상체를 목표 방향을 향해 완전히 돌려주세요. 손은 귀와 어깨 사이로 자연스럽게 넘겨줍니다. 어드레스 때 만들었던 척추 각도를 유지하고 오른발을 지면에서 떼면서 피니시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If anything makes you sad, you finally see what real love can be. Sweet, if anything makes you mad, then don't let it be. If you care for me, if anything makes you sad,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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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weet, if anything makes you mad, if you care for me, if anything makes you sad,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